오늘 갑작스럽게 오늘 밤 버스로 예약을 하고 남부 여행을 좀 다 가볼 겁니다. 아직 정확하게 정하지 않았는데 첫 번째 목적지는 무르시아입니다. 진흙 목욕? 약간 보령 머드 축제처럼 mud bath라고 하는데 그거를 해볼 수 있는 데가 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거기를 먼저 가보려고 합니다. 12시 버스를 타고 내일 11시, <laughs> 오전 11시에 도착하는 일정으로 가보겠습니다. 방이 이렇게 깨끗한 이유는 곧 퇴거하기 때문에 자꾸 집 보러 온 사람들이 있어서. 개가 있네? 이거 뭐 이코노미보다 훨씬 과격한데? 뭔가 어디서 많이 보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존마탱 조금밖에 없지만 역시 이번에도 30분 빨리 도착해. 그래서 2시간을 꺾어야 되는데 문제가 있다면 지금 살짝 춥다는 거. 이거보다 두꺼운 옷을 가져오지 않았다는 거. 여기 열려있네. 닫혀있을 줄 알았는데. 저 버스 같은데. 아니, 아까 그 대합실에서도 시큐리티 분이 계속 자는 사람들 깨고 다녔는데 <laughs> 저기 저 막대기 같겠지만 저것도 사람입니다. 저 사람 왜 저기 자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거 같아요. 아, 이거 진짜 뒤 넣기 싫은데. 플릭스버스는 어떻게든 껴안고 탔었는데 근데 뭔가 알싸 버스가 조금 플릭스버스보다는 작은 것 같긴 해요. 이 좌석 틈도 그렇고 딱히 따로 잠금 장치가 없어서 살짝 그렇긴 한데.
뭐지? 왜 이렇게 높은 건물이 많지 여기는? <laughs> 여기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야? 여기가 그 알리칸테라고 하는 도시인 것 같아요. 되게
Buenos días. Vamos a hacer un pequeño control policial, ¿de acuerdo? Va a ser breve. Una hora, hora y media y nos vamos, ¿de acuerdo? Es importante. Lo que tengan aquí arriba, que lo tengan con ustedes, ¿de acuerdo? En los brazos.
다 내리려고 하는데?
Hora. ¿De acuerdo?
엥.
Tenemos que cambiar las ruedas del coche.
경찰인 것 같은데요.
Madre mía.
짐에 약간 마약 검사 같은 것도 하는 것 같아요. 아, 시간 진짜 아깝다. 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장장 11시간. 아, 짐 생각보다 좀 미친 것 같은데? 11시간? 버스? 1시에 여기서 석호까지 가는 버스가 있어서, 근데 그거를 타기 전에 짐을 빨리 구석으로. 엄청 예쁜데요? 완전 주거단지 같은데? 되게 한적합니다. 쉬운데 힘들어. 방금 제가 타야 되는 버스 지나가는 거 봤거든요? 저거를 어디서 탈 수 있느냐? 깔끔하게 놓침. 아, 탈 수 있었는데 현금이 없어서 못 탔어.
근처에 ATM 없어가지고 일단은 3시, 그 다음 티켓이 3시거든요. 3시 티켓이고 마지막이 9시니까 졸지에 밥 먹을 시간 생겨버렸네. Hola. Can I get ticket for San Pedro del Pinatar?
Sí, San Pedro, one person.
Yes. Ah, yes, one.
Sí. Murcia San Pedro, 350.
C.
Time.
C. And can I also get return ticket?
Ah, sí. Car?
Yes.
Sí, 4 euros, 94 cents.
Yes. Yeah, but for return ticket.
Ah, return, open the time, return.
Yes. Yeah, yes.
Okay?
Today latest.
Sí, but no, no problem. Sí, muy bien. Ticket.
Sí.
Y number the platform, number 9. Thank you.
Muchas gracias. 매우 착하신데. 약간 소통이 오류가 있었지만 일단은 3시에 가는 거에서 9시 반에 돌아오는 걸로 끊었거든요. 아, 너무 늦게 끊었나? 아, 땡길 수 있겠지. <laughs> 버스가 와 있네요. 아, 9번에서 타라고 했으니까 이게 맞겠죠? 한 1시간 10분 정도 가면 그 산 페드로 델 피르탈? 피에테르? 이름이 어려워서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 작은 역에 도착한다고 해요. 이게 정보가 많이 없어서 제가 2012년도 글 하나 보고 찾았는데 아, 페드로 델
San Pedro Pinatar, el otro.
아, next. Okay.
Ah,
이 라인으로 기다려야 되는 것 같아요. Wow. 네요.
Gracias.
앞이 나네요.
Hola.
Hola.
San Pedro. Sí. Ok, la vuelta.
Gracias.
Gracias.
오늘 거의 한 12시간을 이동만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서 대충 눈치껏 가까운 데 내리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어디 중간중간에 서는데 어디 서는지도 모르겠어. 왜 서는지 어디 서는지도 모르겠어. 눈치껏 잘 내리면 되지 않을까?
대충 눈치껏 괜찮아 보이는 데서 내렸습니다. 이런 해변가 국룰 못 가게 돼 있죠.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가격이 왜 이렇게 착하지? 탐난다. 겁내 살만한데? 3유로? 이게 얼마지? 다 4유로 변경인가? 어떡하지? 너무 갖고 싶은데? <laughs> 집 밀리지 맙시다. 응? 웬 거품이? <laughs> 여기가 물고기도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물고기가 아닌가? 응? 여기가 좀 거품이 덜하다. 근데 이 거품이 왜 생기는 거지? 이게 염도가 너무 높으면 생길 수 있나? 아니면 그냥 <laughs> 오염된 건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나 본데요? 되게 얕네. 근데 왜 아무도 안 들어가지? 왜 아무도 안 들어가지? 제 예상과 조금 뭔가 되게 제약이 있네. 이 바닥 진흙 만지는데. 제가 봤던 사진은 거의 그냥 보령 머드 축제였거든요.
아, 이게 맞아요. 진흙이 유황 뭐 그거라서 냄새가 좀 심하다 했거든요. 아, 냄새 존나 심해. 냄새 개 심해. 아, 그냥 약간 그러니까 이게 유황물 아니면 들어가고 싶지 않. 아까 거기보단 여기 확실히 맑거든요. 조금이라도 맑은 데를. 절대. 아, 왜 따뜻하지 물이? 밑에가 엄청 따뜻한데? 진짜 개 기분 나쁘거든요 지금? 진짜 기분 개 더러운데? 밑에 따뜻해서? 아니 발이 진짜 따뜻한데? 왜 물이 왜 따뜻하지? 온천인가 진짜? 근데 춥진 않고 나쁘지 않아요. 아, 근데 발이 너무 뜨거운데 이거? 저기 있는 걸 퍼서 바르는데 아, 바를 수 있는 줄 알았는데 그거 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웃긴데?
This is very, very good. Esto es muy bueno para la piel.
아,
Sí.
음.
Whole body and is similar properties than Mar Muerto.
오, 그, 뭐야? 내가 되게 물 어떻게 저쪽처럼 다 바른 거지? 얼굴을 어떻게 바른 거지? 발림성이 좋지 않거든요? 되게 매끈하게 잘 발랐는데? 좀 change를 하고 있어요. 뭔가 약간 블랙아웃. 좀 세 보이는데? 나쁘지 않을지.
You teacher? You teacher?
Teacher?
Teacher. No?
No.
What is job?
A student.
Eh?
Student.
Ah, student. Oh.
Estudiante.
Sí, pero de what is study? Medicina.
Art.
I am psychology.
아,
I am psychology. No, what
치료가 필요.
specialidad, what specialty of medicine you like?
Medicine?
Sí, what specialty?
Specialty of medicine?
Eh?
I don't know.
No, nada. General medicine.
General?
Medical of family for all
Maybe money? 아, 가능.
something person go to clinical as you today.
After 4, 4, 4, 40 euros. Sí, y music. Y el tío, oh, very good. How old are you? 25?
45.
20?
45.
Yes. Entonces acerté. 45.
45.
25? Yes. 7 por 4, 28. When you had 21, 21, you was an important notice.
Oh.
Yes, because no, yes, because I am psychology.
Are you shaman? <laughs>
I explain. For 7 years, the person is transformation, and there is one notice important at this age. For example, when you have 7, 14, 21, and now 28. When you go to 28, is other transformation.
사주. 사주재질.
Sí.
아, 진짜. 그리고 저 아저씨는 지금 자기 인형한테 머드팩을 해주고 있어요. 아. 이렇게 소지품에는 관심이 없어 보여서 다행이네요. 아, 이거 얼굴 욕심이 나는데 얼굴 바르면 솔직히 근데 그렇게 심하진 않고 약간 그냥 꾸리꾸리한 정도? 이제 여기까지만. 제 얼굴이 제 얼굴은 차마 지금 이 안까지 못 들었어. 냄새가 조금
Mírala, mírala.
뭔가 되게 흙 파다 온 애 같은데? 약간 탄광에서 나온 애 같은데? 석탄 캐다 온 애. 부드러워지는 것 같기도 피부가. 아, 몸에서 이 진흙 냄새가 안 없어지는데? 꾸리꾸리한 냄새가 안 없어지는데? <laughs> 이 정도는 칠해야지 팩을 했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 오, 맛있겠다.
아, 너무 추워. 아니, 물이 더 따뜻한데 여기? 오, 물고기 짱 크다. 진짜 물고기 너무 크네. 이게 맞아, 물고기 크기가? 물고기 저만한 게 맞아? 뭐 낚시로 잡아야 되는 크기 아니야, 이 정도면? 찾는다. 짱 크다 근데. 짱 크고 짱 많다. 무슨 고기지 얘는? 딱히 몰려들지 않는 거 봐서는 뭔가 사람한테 얻어먹고 다니는 애들 아닌 것 같은데. 짱 많다. 다시 무르시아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무르시아 시내로 돌아가서 내일의 일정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아니, 여기 길 너무 한국 시골 같지 않아요? <laughs> 익숙한. 저는 스페인 남부? 물론 여기가 완전 남부는 아니지만 오히려 대도시보다 훨씬 깔끔하고 좀 정돈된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대도시보다 깨끗한데? 훨씬 깨끗한데? 뭔가 이런 데서 한 달 살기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10분 안에 올 거라고 하는데 오긴 오는 거겠죠? 집에 갈 수 있는 거겠죠? Hola.
No, pero esta es a las 9 y 35.
But can I take this?
Ok.
Gracias. 안 된다고 했는데 지금 사람도 없어서 그냥 태워준 것 같아요. 개꿀. 이렇게 무르시아 진흙 목욕 체험 끝. 힘들었다. 이거 하려고 11시간 일어나요.
Dos veces, solo una esta primera vez.